아름다운 섬진강을 배경으로 빼어난 경치를 자랑하는 곳 하동. 십리벚꽃길과 화개장터 하동 녹차는 전국적으로 유명하죠. 그래서인지 사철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 바로 하동인데요. 하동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우리 지역 역사문화 탐방 경남 어디까지 가봤니 하동편. 지금 출발합니다. 고고!
하동 역사탐방 첫 번째로 온 곳은요, 바로 쌍계사입니다. 쌍계사에서도 저희가 서 있는 곳이 바로 입구 쪽인 것 같은데요, 선생님.
예.
네. 입구에 들어가기 전에 아주 큰 이 바위가 저를 반기는 것 같은데, 선생님, 근데 이 돌과 또 한 인물이 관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 신라시대 슈퍼스타 최치원하고 이제 이 돌이 바위가 관계가 있는데요.
네, 최치원. 네.
예, 최치원 선생이 여기에다가 이제 글자를 새겼다고 합니다.
음.
여기 쌍계, 성문 이렇게 이제 두 자씩 새겼다고 이제 그러죠. 어떤 사람은 이제 글자체가 어 이렇게 대단한 인물이 썼다고 하기에는 좀 졸렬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또 거기에 대해서는 원래 이제 훌륭한 인물은 그렇게 되면은 스스로 그렇게 겉보기는 졸렬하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하고, 또 이거는 이제 정식으로 어 붓을 들어서 쓴 글씨가 아니라 막대기를 가지고 이렇게 쓴 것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어쨌든 하동 사람들의 최치원 사랑, 이거는 이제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최치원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쌍계사로 한번 발걸음을 옮겨볼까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네. 아, 이게 이렇게 저희가 이제는 쌍계사 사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선생님, 이곳에서는 우리 최치원 선생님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예. 예, 예, 예.
오, 대체 어디에 있나요?
어, 하동, 최치원 이 두 개를 연결해 주는 거는 신선 전설입니다.
네.
예.
음.
어, 일단 저쪽 길로 해가지고 저 위로 이어지는 길은 끝에 불일폭포가 나오는 굉장히 유명한 등산로, 대중적인 등산로입니다.
네.
그렇게 가다 보면은 중간에서 조금 더 올라가 가지고 환학대라는 데가 있습니다.
환학대.
예.
무슨 뜻인가요?
부르는 거, 호, 소환할 때 환자. 그 학을 불러가지고 우리 최치원 선생이 타고 날아갔습니다.
아. 어머.
<laughs> 근데 그 자리에서 또 여기에 이제 유명한 비문이 있는데 그 비문을 직접 쓰기도 했다고 그럽니다.
어, 네. 아.
그래서 어, 요리로 그 불일폭포 구경하러 가는 길에 한번 들러서 어, 눈길을 한번 줘도 좋을 그런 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지금 저희 뒤로 비 하나가 세워져 있는데요, 선생님.
예, 예, 예.
이 비의 이름이 진감선사 탑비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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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아, 진감은 요 쌍계사를 창건하신 스님의 이름입니다. 성함, 음, 법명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음, 네.
그 선사는 이제 그 스님을 높여 부르는, 어, 말하자면 대사님 뭐 이렇게 그, 그렇게 보면 되고, 탑비는 그, 그 선사의 공적을, 어, 비 형식으로 새긴 탑, 뭐 비를 세운 탑, 뭐 이런 정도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이 탑이 앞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우리 최치원 선생님과 관련이 있는 비인 건가요?
그렇죠. 예, 당시 왕명을 받아가지고, 어, 최치원 선생으로 이야기하자면은 그 당나라 그때 신라 말기 그 당대에서는 어떤 세계적인 슈퍼, 어, 세계적인, 어, 인재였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국제적인 슈퍼스타로 대접을 받았던 사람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왕명을 내려가지고, 어, 저 진감선사의 공적을 기록하라, 음, 이렇게 된 거고, 그 왕명에 따라 가지고 본인이 쓰고, 어, 새긴 거죠.
아. 음. 네.
새긴 것까지 한 건 아닙니다만 본인이 쓴 거죠.
그러면 이 그 탑비 안에 쓰여진 내용이 선생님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음. 예, 그럼 뭐 당연히 이제 그 진감선사 일대가 들어갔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쌍계사에서 무슨 일이 초기에 벌어졌는지, 이제 쌍계사가 창건되기까지 과정, 그리고 이런 것들을 쭉 서술하다 보니까 최치원 선생이 갖고 있던 유불선에 대한 생각들, 어, 가치관, 세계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제 다 담겨 있는 거죠.
네. 음. 네.
예,
야. 그러면 선생님, 이 진감선사 이 분께서 예, 대단한 분이셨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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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탑비까지 세운 걸 보니까, 그렇죠?
이제 그 뭐 이렇게 어, 뭐 대단하다, 공이 어떻다 이렇게 해봤자, 어, 당대의 것을 이제 우리가 이제 제대로 이해하기가 힘들고 하니까 간단하게 이제 그냥 알아듣기, 시- 제가 또 알아들은 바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불교를 대중화하는데 엄청나게 큰 공을 세운 분이죠.
음. 음.
그리고 어, 이분은 이렇게 이제 흔적이 남았지만은 원래는 나와 관련해서는 내가 죽고 나서 아무것도 남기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한 이제 무욕의 실행 실천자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왕명은 거역할 수 없었던, 그래가지고 이렇게 남았고, 어쨌든 이 남고 안 남고는 본인의 뜻이 아니라 남은 사람들의 뜻에 좌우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어쨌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후손들로서는 옛날을 이제 알아볼 수 있는 훌륭한 기록물이 하나 남겨진 셈이니까 나쁘다고 또 할 수가 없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하동하면은 차의 고장이라고 할 만큼 정말 많은 차들이 나는데요, 선생님.
예.
저희가 서 있는 이곳 또한 차와 관련이 있는 곳이죠?
음, 예, 그렇죠. 예, 여기가 어, 삼국사기에 보면은 어, 지리산에 그 차를 심겠다. 중국에서 들여온 차 씨앗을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지리산 이렇게 놓으니까 뭐 이기도 저기 뭐 다 되는데 확인해 보니까 어, 지리산 자락에서 차나무가 오래전부터 야생으로 자라고 있는 데가 여기다.
음.
이래가지고 여기 이제 그렇게 확인이 되면서 그 시배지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인정이 된 삼- 상태죠. 음.
음. 그리고 선생님, 이 많이 차라고 하면 녹차를 떠올리기 마련인데 이 녹차와 차 차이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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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예. 어, 차, 차나무는 이제 원재료라면은 그 원재료를 가지고 가공해서 나온 것 가운데 하나가 녹차, 홍차, 흑차, 백차, 청차 뭐 이런 식으로 그 발효를 했거나 말았거나 아니면 오랫동안 묵혔거나 안 묵혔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또 하고 잎을 딴 시기를 가지고 뭐 세전, 우전 뭐 이런 식으로 구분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음, 이 차를 차나무를 가꾸는 사람들 이야기로는 차나무를 두고 녹차나무라고 하는 거는 어, 보리를 두고 빵나무라고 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짓이다.
음, 네. 음.
어, 이렇게 이야기까지 할 정도입니다.
아. <laughs> 어, 그렇구나. 그렇네요. 진짜 보통 차라고 하면은 녹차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예.
예.
저는 참고로 보리차 많이 먹습니다.
<laughs> 빵나무차.
<laughs> 다음으로 저희가 발길을 옮겨봤습니다.
예.
선생님, 저희 옆에는 이제 그 하동의 명소 중에 명소인 화개장터가 있는데요.
음. 예, 예.
이 화개장터와 관련된 소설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네.
영화로도 이제 만들어졌을 만큼 꽤 유명한 소설이죠.
네.
예.
어떤 소설인가요?
어, 굉장히 토속적인 작품입니다. 역마라고 하는데, 역마살 혹시 아십니까?
네.
어, 어떤 거죠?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걸 역마라고 하죠.
그렇죠. 예.
네.
문명적인 역마살을 소설화한 작품입니다.
선생님, 화개장터 하면 요즘도 아주 핫한 명소 중에 명소지만 그때 당시도 아주 어마어마했나 봐요.
예, 성, 성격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대단한 장터였죠. 그 지금 하동, 그러면 하동의 특징은 지리산, 섬진강, 남해바다입니다. 이 모든 걸 다 안고 있는 데가 화개장터고, 거기에다가 어, 섬진강이 양쪽을 붙여주고 있는 전라도와 경상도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리를 건너와 가지고 여기서 이제 산에서 나는 물건, 들판에서 나는 물건, 강에서 나는 것, 바다에서 나는 것 여기서 다 모였고, 그다음에 이것들이 이제 산에 사는 사람들은 바다에서 나는 걸 가지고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삼도 어울림, 장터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었죠.
음, 네. 음.
모든 게 모였다가 모든 게 또 흩어져 나가는.
음.
그러다 보니까 요 주제 같은 경우도 역마가 이제 머물지 못하고 떠돌아다니는 이런 것들이 장터 이미지하고도 딱 맞아 들어가는 거죠.
음.
예, 예,
아. 하동하면은 절대 빠질 수 없는 곳이죠. 오늘 역사 탐방의 마지막 목적지는 바로 토지 소설에 나오는 곳이죠. 최참판댁입니다. 선생님, 이 뒤에 이 고택이요.
예, 예,
실제 고택인지 아니면 드라마 세트장인지 우리 친구들이 많이 헷갈려 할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정답은 무엇일까요?
좋습니다.
<laughs> 고택 같은 드라마 세트장 맞나요?
예, 맞습니다. 예, 그만큼 어, 일반 고택이라고 하- 해도 될 만큼 아주 잘 지어져 가지고 어, 드라마 여기서 어, 찍은 드라마나 영화가 뭐 인기가 떨어지면 보통은 같이 이제 세트장도 없어지긴 하- 하는데 예, 그렇지 않고 계속 돼 가지고 어, 엄청나게 많은 영화나 드라마가 여기서 계속 이제 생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네. 네. 아, 정말 진짜 육안으로 봐도 너무 잘 지어진 것 같아요, 선생님.
예, 맞습니다.
어, 제가 여기 오니까 왠지 서희가 된 느낌도 드는데.
<clears throat>
네.
예, 서희 좋습니다.
<laughs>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와가지고 유월이가 됐다든지 구월이가 됐다는 친구는 없었어요.
네. 네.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일단 네, 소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느낌으로 최참판댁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네.
예. 그렇게, 근데 참 재미있는 것이 박경리 선생도 여기 와본 적이 전혀 없다고 그럽니다.
어, 없어요?
그냥 지나가다가 이 풍경을, 전체적인 풍경을 본 게 전부 다라고 그럽니다. 그걸 바탕으로 삼아가지고, 아, 이런 데 같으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구상을 해보면 좋겠구나 해가지고 이 이제 토지의 핵심이 그렇게 해서 탄생을 했다고 그럽니다. 음, 보는 안목이 있는 거죠.
와.
예.
네. 저희가 지금 앉아있는 이곳이요. 최참판댁, 그러니까 서희의 아버지가 기거했던 최참판댁 중에서도 사랑채인데요. 선생님, 근데 이 최참판댁의 실제 모델이 됐던 곳이 하동에 있다면서요?
예. 예, 하동 악양면에 같이 있습니다. 예, 그 조시고가라 그러고요.
아.
거기도 이제 요 골짜기에 천석지기가 다섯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었다고 그럽니다. 대단한 재산가였는데 어, 또, 이 이제 최참판댁이, 최참판이 나중에 이제 불타서 죽게 되는데, 그게 죽음에까지 이르진 않았지만 그 집안에 좀 크게 불이 나는 어떤 그런 것까지 닮아 있다고 그럽니다.
음.
아마 거기서 모티브를 꽤 얻었을 겁니다.
음.
이 토지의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영화로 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드라마로 여러 번 만들었는데, 혹시 몇 번 정도 만들었는지 혹시 아시나요?
일단 선생님께서 힌트를 주시기를 여러 번이라고 하셔서 한두 번은 아닐 것 같고요.
예.
어림짐작해서 한 네 번? 맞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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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네 번이라 하면은 이제 말하자면 십 년이나 이십 년 이 정도 단위로 해가지고 매번 시대가 좀 갈릴 때마다 이렇게 만들어졌을 정도로 어, 가치를 인정받는 대단한 작품이라고 이렇게 인정이 되는 거죠. 예.
음. 네. 어디서, 예, 어디서 지내셨나요, 가족분들은?
아, 예. 요즘은 이제 부부가 엄마, 아버지가 따로 살았다 이러면 굉장히 친구들이 그 우리 친구들이 어색해하고 이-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옛날에는 그게 당연한 질서였어요.
음.
따로 떨어져 살았습니다. 그 아버지가 여기 사랑채에 살았, 살았고 그, 그 서희의 할머니는 어, 가운데 윤씨 부인은 여기 가운데 안채에 이제 그 이 전체의 주인으로서 이렇게 관장하고 살았어요.
네.
그리고 서희의 어머니 별당하시는 이름답게 저쪽 별당에 따로 머물 그 안채 너머 별당에 머무르셨고, 그 다음에 집안에서 일하는 하인들은 여기 안채 바로 맞은편에 보이는 행랑채, 예, 저기 같이 이제 다닥다닥 다닥 붙어 살았습니다.
음. 네. 아. 네.
뿐만 아니라 요 집만 그렇게 재현했을 뿐만 아니라 요 밑에 보면 구석구석 초가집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이제 소작인들의 집, 여기 자작농들의 집, 그 이제 버림받아 가지고 한쪽 구석에 처박힌 그런 사람들의 집, 이런 까지 싹 다 세트장인데 다 이제 재현을 한 거죠.
네. 야, 정말 이 소설을 현실화했네요.
예, 어, 맞습니다. 예.
이야, 왜 아는 만큼 보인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소설을 읽지 않고 온다면 그냥 이곳이 아, 옛날 집, 고택 정도로만 느껴질 텐데 소설 토지를 읽고 온다면 아, 내가 소설 속에서 봤던 그 집이 이곳이구나, 거기가 여기구나라고 더 가까이 와 닿는 그 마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최참판댁에 이어서 선생님, 저희가 다음으로 온 이곳은 어디죠?
아, 예, 여기도 그 평사리 마을, 그러니까 토지 속 평사리의 일부입니다. 예, 위에 이제 그 최참판댁이 어, 전체를 호령하듯이 쫙 내려다보고 있고, 그 밑에서 이제 소작을 짓거나 했던 여러 집들 가운데 하나죠.
아, 네.
예,
음, 네. 소설 토지에는 정말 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했다고 하죠.
그렇죠.
네.
예, 예. 예. 거기 이제 이 평사리 사람들, 주민들, 그 이제 아래 위, 그리고 옆으로 그 남자, 여자, 그리고 남, 어, 늙고 젊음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 가지고 그쪽 한 어, 요소가 되어 가지고 이렇게 같이 맞물려서 돌아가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또 여기에 있던 사람들이 음, 서희가 만주로 가면서 또 많은 부분 같이 이주를 해가지고 거기서도 비슷한 식으로 이제 공동생활을 하죠.
네. 네.
예.
음, 어, 아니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하동에 온다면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이 최참판댁과 더불어서 이 마을들 한번 구경해보는 재미도 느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시기 전에 이 토지 소설이요, 우리 친구들이 좀 읽기 쉽게 청소년용으로도 나온다고 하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고 이곳을 방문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강추! 우리 고장 역사탐방 경남 어디까지 가봤니? 오늘은 아름다운 하동에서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쉽지만 하동에서의 여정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 경남의 또 다른 곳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